근데 한 거의 2주 차인데 그때 올 때는 파랬는데, 와,
그렇죠. 이거 다음 올 때는 노래 치면
어,
이게 날씨 추워져 가면 금방 하루하루가 달라요.
예.
이거는 아이고 이거 냄새 남다. 난다 이거. 완전히. 아, 잘도 단단하다.
단단하네.
이 지대가 황토 땅이라 육지 땅하고 같아요 이제.
예.
오.
여기 그 옛날에 유일하게 항아리 저 빚는 동네거든요.
딴지.
자, 맛을 보면서 사진 찍어요.
어, 예,
<laughs>
화장실 갔어요.
예.
차가 좀 남았어요. 저번 때보다 맛있어요.
이건 완전 맛 들어버렸다.
음, 확실히 와, 당도 저번보다 더 많이 올라갔던데요?
저번에보다 맛있어. 한라봉도 이렇게 맛있네.
근데 이게 3월달 먹으면 한라봉만큼 맛있는 게 없어. 그때 신맛 듣고 오로지 새콤달콤한.
아,
아, 진짜 맛 들었다.
예.
예?
진짜 못 들었네.
맛있어요.
와.
저번하고 완전 틀려요.
예.